3년 하면 좀 안 되겠어?
아이고, 또, 야, 또 다 빠질 뻔했네. 어우씨.
조심하세요.
이게 쑥 들어가네.
장수의 비결이 좀 위험한데.
그러니까 몇 개 있다면서 너무 오늘 막
약간 아 필기인데 약간 아슬아슬하게 생각.
좀 아슬아슬해요.
얇은 거.
야, 원래
그 깊숙이 잡으라고.
사람이 죽을 것 같으면서 다 갖다가 사는 사람이 오래,
저 벌레도 먹어요.
사랑이다.
오래 사는 거요.
아니 급식실에서 이제 가끔 벌레 들어갈 때 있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막 혹시만 건지고 먹으면 돼요. 건지고.
그 애들 이거 뭐야?
아이고.
날아오다가 또 떨어진 거예요. 아니야.
그 일부러 그랬다니까?
저
오케이.
그래.
튀긴다고만.
지금 벌써 이게 김치를 가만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저거 해주고 해야 되는데. 아직
야, 근데 너무 뭐 하다 들었어?
90cc도 왜 붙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뭐 하다 들었어? 이거 하나 보셨어?
여기는 아니고 저걸 때.
비타민 10 C래요.
아, 오늘 C가 뭐예요?
그 10 A, B, C, D가 있어요.
네.
근데 A가 가장 낮은 거고,
아, 그게 여러 개였어요?
네, 10이 다 그
아,
이 10 때부터는 A, B, C, D로 나눠져.
음.
A하고 D는 차이가 많이 나.
딱딱히 적어놓진 않았네.
다음에 11, A, 다음에 B, C, D, 다음에 12, A, B, C,
B까지만.
D.
10C가 제일 어려운 거야.
너는 특별히 E까지 만들어줄게, 내가 E.
10C, 10B가.
아, 나이스. 너무 좋아요.
근데 비타민이 10C? 좀 어려운 거네요. 어려운 거예요.
보통 D가 그 다음 그레이보다 빡센 경우가 많아.
아빠 계시래요? 집?
왜 그러냐면 그 겹이라서 그게 D라고 그러면은 거의 그 다음 등급인데 약간 이게 약하게 이게 매겨놓은 거라서 그런 경우도 많아.
네. 저도 10C까지만 개하고 10 그냥 안 돼요.
10D 빡센 거는 11A보다 어려워.
그렇겠죠?
홀리도 기억 못하는데.
제가 몸이 잘 체질이기도 하고.
이렇게 요즘처럼 암장들이 좋아가지고 암장에서 운동하고 그러면은 12 때는 금방 가.
내가 말했잖아요. 이렇게 잘 뛴다고. 진짜
이제 동반들을 가입을 잘 안 해서 가만 있어봐.
때려요. 때려요. 아, 이 악물었는데 왜 안 때려?
또 2번이 지금 얼마나 됐지?
그 다음 구멍 바로.
제가요?
때리면 돼.
암장 다닌 지?
제가 작년 4월 때쯤
그래?
그 두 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작년 4월이면 벌써,
2년 반.
그러니까 진짜 때리면
그래.
거기서.
그 정도면 12 때는 해야 돼.
이렇게 열어보면 멍들어.
근데 힘은 그래, 진짜. 근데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구나.
내가 알아 그런 사람인데.
몇 달?
이거 존나게 못 치겠다. 나 이렇게 때리는 거 장난인데.
약 몇 달 됐어?
꼬집어
엉덩이.
아, 네.
지금 헌지 얼마나 됐지?
저 이제 이게 얘랑 다 시작해서 2개월 3개월 정도?
네.
막 자라나고 있잖아요.
그래도 많이 자라는데요?
아, <laughs>
어떤 여자는 한 6개월 만에 12 때까지 올라온 애도 있고.
12부요?
쳐다도 보면 안 돼.
근데 지금은 이게 암장에서 하는 거하고 또 바위만 우리 옛날에 맨 바위부터 시작했으니까 바위서만 하면은 또 간발 있는 사람들이 금방 올라와. 힘 있는 사람들이
막 들어가는 건 이제 없어. 그냥 가야 돼.
금방 올라와. 이게 겁이 없어야지. 겁이 없으면 금방 들어가. 막 가거든.
어.
이거까지.
겁이 많아.
안 되겠다.
나는 그러면 안 돼. 여자 앞에서는 겁이 나도 없는 척 해야 됩니다. 사람이.
아 진짜? 아 나 빼고 거의 다 오빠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나 오빠라고 부르는 적 없어.
왜 몇 살인데?
33.
오빠네.
얘한테는 오빠예요.
삼촌이야, 삼촌은.
이 친구한테 오빠인데 이 친구들이
11살 차이 나는데요?
오빠지.
아저씨예요.
나도 어디 가면 다 스물한 몇 살짜리 다 형님 형님 그래.
너무 싫어.
야! 정말이라니까. 나하고 내가 한편으로 참 어이없어가지고. 야, 네가 형님이라고 하는 건 좀 너무 그런 거 아니냐? 그랬더니
달려.
자식보다 어린애들이 형님 형님 그래. 야, 야.
저 사촌 동생도 14살 차이 나는데.
사촌 동생 14살 차이인데 뭐라 그래요? 삼촌 그러죠.
에이, 무슨 삼촌이라니요.
오빠 그래요? 오빠 그래요?
이거 하나 샀어?
형 오빠죠.
이게 뭐요? 번호야? 왜 이렇게 얇아?
근데 야, 니는 야, 너 어떻게 사촌 우리는 왜
이거 버려도 되지?
언니지, 언니지. 우리 언니는 언니지. 와.
이모 그래, 이모.
언니지, 언니.
이모라고 부르.